아, 이 미션에서 벗어나야지 안 되겠어. 제임스야, 나 못해먹겠다. 잘하는데. 아, 나이 도끼든 애는 진짜 못해 먹겠어 가만 있어? 한문 먼저 패고, 그 다음에 상대해준다고. 아 종이 아직도 남았어. 상자도 있네. 두 마리 있었어. 또 알람 울린다. <laughs> 아, 도끼 세 마리 안 돼. 나 죽는다. 이러다가. 도끼 세 마리는 상대 못해. 아. 아니 이런 거좀 던지지 마. 정정당당하게 그냥 싸우자고. 아참 귀찮게 한단 말이야 저건 또 바글바글하네 처리되나 이거 <laughs> 조용히 뭘할 수가 없네 아니, 저격수어소어디 있어? 격소 어딨어 격기디직살아있디어두 놈이나 있네 몇 마리야? 나 에너지 없어. 도망가자. 또 종이 하나 남았어. 저격수를 제임스야. 최소한 네가 저격수는 죽여야 되는 거 아니니? 아하! 저격수 때문에 안돼 망망자 아야. 저격수 쟤네안 돼. 쟤네이리와 아, 예측샷 해야 되니? 어, 깜짝 놀랐네. 아유안 보여? 안 보여? 나도 너를. 아유 뭐야? 에러다. 에러났어. 쟤안 죽여져요. 뭐지? 안 떨어지네. 어디 있 는데？아, 저기, 저기 있다. 키 기가 넌뭐했 는데？이제 뭐할 거야？Please I've b e e 야 이차림을 하고 드레스도 아니고 <놀람> 창고가 아니고 여기 들어가려고 했구나 오이 <놀람> <더의 독서> 어이구 나는 토끼가 싫어요 아니, 저기 가자 터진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저 파란색 점은 뭡니까? 네, <목소리> <목소리> 알라 어떡하니 제임스 어떡하니 나 오늘 진짜 너무 못하는데 아 뭐하는거지 뱅글뱅글 나 여기 이상한데 꼈어 죽겠다. 어, 몇 마리야? 와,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반만 나 지금 제임스 목소리 들었는데

Heads up, Kenway. I found your man. I remember you, the Templar from Havana. I'm no Templar, mate. That was just a ruse. We've come here to save your ass from this slaver. Save me? I work for Mr. Prince. Well, then he's a poor man to call master. He meant to sell you out to the Templars. Oh, you can't trust anyone, it seems. 환자 이름이 로봇이니? 와우. 많이 죽였는데. 그래도 많이 남아있네. 탈출해야 돼. 탈출해야 돼. 어디로 탈출을 할까? 자, 문이 열렸지? 그냥 달리면 되는 거나 되는 건가? 와, 이 빨간 점들 보소 간단하는내할일 하고 간다. 와, 어디서 이렇게 많이 생겼어? 내가 다치던네 싸우는 거 보다 달리는 게 나아. 아, 동기화도 하나도 못 했네. 야, 어떡할 거야? 야, 어떡할 거야? 도달이래잖아. 도달 제임스한텐 안 가고, 익명상태가 아니면 안 된대. 얘네를 그럼 어떻게 다 떨구고 오라는 거야? 클났다! 아, 바다에라도 빠져야겠다. 저기 뭐가 있는데요? 어? 자, 올라가야 되는데 제임스키드와 만나기. 일단 나는 익명상태가 됐고요. 여기를 둘러보지도 못하고 하나라도 동기만 합시다. 여기 와가 아홉 번 남았대요. <laughs> 와우! 여긴 어디야? 방금 전 내가 도망친 곳인가? 가득 참. 아, 창고가 여기 또 있구나. 그러네. 암살하는 곳도 많고. 일단 제임스 키드를 만나서 어 돈이 내가 4만원씩이나 있어요? 풍차까지 또 가야겠구만 저저 저 문서 모양 저건 뺏어야 될것 같은데 가는 길에 상자가 가자 와 아까 무서웠다 Lost you man again, d i d you? 아 Roberts is a devil with a queer aversion to kindness. I suppose that's two men I've lost today. So, what's your real name, Lass? Mary Reed to my mum. And them I call friends. But not a word of it to anyone. Or I'll unman you as well. 갑자기 화장을 하고 <laughs> 이것도 80% 밖에 못했네요. 혹시 저 여자가 그 유명한 해적 말하는 건가? 저런 비슷한 이름 아니에요? 메리? 정신병? 정신병? 뭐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건가? 함설 표적은 여기 있죠. 멀진 않네. 잠깐만. 동기화해야 돼. 아, 여기 올라가기 힘들었는데, 아이고, 이거 없으니까 자꾸 이상한 데로 점프하는 것 같아. 올라갈 데가 없으면 다시... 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어디로 올라갔었죠? 아, 저기 바로 위에 있구나. 어... 여기인 것 같은데, 올라갔던 데가 그쵸? 我迷上你。